우리 에어로빅 줌바, 실버댄스, 라인댄스는요. 운동 후에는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두부를 드시고 몸매도 좀 유지하시고 건강도. 저는 항상 웃음으로 시작을 해요. 천장에서도 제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어, 너무 보고 싶고요. 사랑합니다. 건강하고 아름답게. 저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에 살고 있는 신순임 강사라고 합니다. 제 직업은 댄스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과 어, 주부를 대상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에어로빅 줌바 수업은 좀 일찍 시작을 했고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은 이천구 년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르신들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희 시어머니께서 치매를 십 년 넘게 오랫동안 앓으셨어요. 저희 시어머니를 보면서 아, 내가 좀 놀아드리면 어떨까? 그러면 치매가 덜 진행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실버댄스 수업을 더 하게 됐습니다. 우리 에어로빅 줌바, 실버댄스, 라인댄스는요, 유산소 운동이에요. 그리고 근력 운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우리 운동 후에는 무조건 음식을 섭취해야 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부. 두부를 드시고 몸매도 좀 유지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잘 먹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이 거의 운동하는 목적은 좀 살을 빼든가 외모를 위해서 많이 운동을 해요. 그리고 어르신들은 건강, 그 다음에 외로움, 그렇기 때문에 운동하는 장소를 많이 찾죠. 근데 어르신이나 주부나 운동 후에 꼭 드셔야 됩니다. 살을 뺀다고 안 드신다거나 특히 어르신들 입맛 없다고 안 드실 때 아주 나쁜 일을 초래하죠. 운동 후에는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그 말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항상 웃음으로 시작을 해요. 수업 시작할 때도 웃음, 끝날 때까지 웃음. 그게 정신건강에도 매우 좋고요. 원활한 대인관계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사에 감사함, 고맙다, 나는 운이 좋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슬픈 일, 기쁜 일, 희노애락 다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좀 웃음이 많이 나는데요. 어, 저희가 어르신들을 모시고 대회를 많이 나간 적이 많아요. 대회 연습 중에 어르신들이 그냥 제자리에 서서 운동하기도 힘든데 어, X자 만들어라, 뭐 십일자 만들어라 이런 동선을 만들다 보면 어르신들이 어, 움직이기가 좀 힘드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좋은 결과물을 또 가져와야 되니까 못한다고 해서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계속 좀 소리를 지르면서 어머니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소리를 많이 질렀거든요. 근데 그 연습하던 우리 어머님들이 집에 가서 누워서 천장을 보시면 제가 거기서 소리를 지르고 이리 움직여라 저리 움직여라 천장에서도 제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저 그 말씀 듣고 엄청 웃었어요. 가슴이 좀 마음이 뭉클한데요. 돌아가신 어머님이 계세요. 우리 친정엄마 말고요. 저랑 오랫동안 운동을 십 년 넘게 하셨던 어머니신데 굉장히 인품이 좋으신 어머니셨어요. 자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친자식처럼 대해주셨고 본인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선생님 입에 들어가는 게 더 좋다면서 말씀해 주시고 여행을 가시더라도 그 여행 장소에 갈 때마다 제가 생각이 나서 상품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늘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내내 삼백육십 일 저한테 신경 써주셨던 어머니신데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어, 팔십육 세 나이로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님께서 모든 장기를 다 기증하고 돌아가셨어요. 어, 너무 보고 싶고요. 거기에서도 정말 천사처럼 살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어, 그리고 또 한 분 계세요. 어, 저랑 오랫동안 운동을 함께 해오신 구십육 세 어머니가 계세요. 팔십 세에 오셔가지고 지금 구십육 세가 됐어요. 저한테는 정말 힘이죠. 많은 힘을 주시고 에너지를 주시는데 요즘 어지럼증 때문에 많이 못 나오고 계세요. 우리 어머니께서, 어, 저랑 같이 밥 먹으면서 힘 좀 내주시고 백 살, 백이십 살까지 저랑 같이 건강하게 운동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꼭 다시 나오시고요. 건강하고 아름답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